네, 한 다리는 footbar 앞쪽으로, 한 다리는 보수 쪽으로 뒤꿈치를 heel up한 상태에서 bounce를 줍니다. Transition plank로 연결했다가 다시 앞쪽으로 다리 가져와서 bounce를 주시며 허벅지 앞쪽 근육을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네, plank를 만들었으면 뒤꿈치만 heel up, heel down에서 발목 강화까지 추가해 주시고요. 이어서 knee flexion and extension, 무릎을 구부렸다가 내쉬는 숨에 뒤로 뻗어서 어깨와 코어의 활성화를 도와주세요. 이때 상체는 고정하고 하체만 꼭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발바닥 전체를 대신 상태에서 down dog 자세로 겨드랑이를 늘리고 척추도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자, 아까 했던 동작 다시 살짝 변형해 볼게요. 이번엔 뒷다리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반복하면서 하체를 고정하시고 반대쪽도 앞쪽 다리는 고정하고 뒤쪽 다리만 구부렸다가 폈다가 앞쪽 다리의 등척성 운동을 함께 유지해 주세요. 네, 조금 어려운 거 한번 또 해볼게요. 한쪽 다리 앞쪽으로 무릎 구부렸다가 다리를 뒤로 뻗는 동작입니다. 자, 보수에 있는 다리도 무릎을 구부렸다가 폈다가 서로 반대되는 방향의 힘을 주시면서 한번 진행해보세요. 네, 측면 운동으로 이어갈게요. 이거 다리 활어되기 좋은 동작이니까 발등 꾹 눌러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상체 고정하고 복부 힘 주시고 상체 앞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다리를 외전한 상태에서 올려주세요. 외회전 아니고 외전입니다. 네, 저는 계속 부드럽게 연결되는 flow를 좋아하는데요. 이번에는 quadruped 포지션에서 triceps 삼두 운동으로 연결할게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빠르게 돌아오시면 균형을 잃어서 넘어지실 수가 있으니 돌아오실 때도 천천히 돌아오시는데 집중해주세요. 네, 이때도 균형을 잘 잡으려면 발등을 바닥으로 눌러내는 힘, 발등은 포인 상태를 유지하시고 아랫배는 조이신 상태에서 지지하는 팔은 shoulder rest를 밀어내는 힘 같이 사용하면서 진행합니다. 네, 이어서 두 발가락을 플랫폼에 두시고 플랭크 상태를 유지했다가 무릎을 구부려 돌아오고 내쉬면서 밀어내는 동작으로 어깨와 안정성까지 함께 가져가 볼게요. 자, 유지가 되셨으면 손만, 어깨만 위아래로 움직여보는 동작입니다. 코어에 힘 엄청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어서 hip stretch 동작 이어갑니다. 한쪽 발바닥은 보수, 한쪽 발가락은 heel up해서 footbar에 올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 hamstring stretch까지 뒷다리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연결해주세요. 네, 반대쪽으로 진행할 때도 한쪽 다리를 footbar에 올려서 plank를 거쳐가는 것도 한번 꼭 시도해 보시고요. 다시 햄스트링 타겟으로 가서 뒷다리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반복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팔꿈치를 구부려서 plank로 연결할 겁니다. 아랫배를 계속 조이면서 호흡을 유지해 주세요. 네, 이번에는 보수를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서 한쪽 다리가 footbar에 걸리지 않도록 다리를 드러내는 힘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역시 shoulder block을 밀어내는 힘, 복부의 힘 유지하시고 엉덩이 자극 함께 느껴보세요.
네, 보수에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동작이 너무 많죠. 이번에는 보수를 뒤로 밀어내고 single leg straight stretch로 연결을 한번 해보시고요. One leg circle까지 천천히 복부 힘으로부터 다리를 서클하는 힘을 한번 인지해보세요. 네, 이어서 머리 뒤로 깍지 껴주시고 curl up 동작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렸다가 피면서 상체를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와 주세요. 이때 계속해서 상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주시고 내려가실 때도 가슴 근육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하면서 함께 진행해 봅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상체만 다시 반복해서 올라오는 sit-up 동작으로 조금 더 복부 자극 강하게 느껴봅시다. 자, 복부에 힘 많이 들어갔어요. 팔을 만세하신 상태에서 복부와 가슴을 함께 늘려주시고 tendon stretch 연결했다가 curl up 다시 가서 knee flexion, knee extension, foot bar 위 아래로 움직이면서 다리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함께 활용해 볼게요. 이때 등을 계속 동그랗게 말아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마지막 이렇게 푹 쉬고 만세 하면서 cool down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